열왕기하 이 12장 말씀은 유다의 요아스 왕의 어떤 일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여러분 우리가 이 요아스가 어떻게 구사일생으로 그 목숨을 건지고 그가 다시 이 다윗의 이 혈통을 잇는 왕으로 등극하게 됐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어요. 그래서 여호세바라고 하는 이 여인, 그리고 <clears throat> 여호야다라고 하는 대제사장, 가리 사람, 이 평범한 사람들이지만 그들의 신실한 믿음, 생명도 마다하지 않는, 목숨도 마다하지 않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세워나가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는데, 이 요아스가 왕이 되어서 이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 이 아달랴의 학살 가운데 유일하게 살아남은 왕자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요아스를 6년 동안 은밀하게 성전에서 지켜주셨습니다. 이 사람이 어렸을 때 젖 먹을 때부터 성전에서 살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성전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알았던 임금이었던 것 같아요. 1절 한번 보세요. 이 요아스를 어떻게 평가합니까? 예후의 제7년에, 예후가 누굽니까? 남 유다의 왕은 지금 요아스잖아요. 그 북이스라엘의 왕이 누구예요? 예후입니다. 예후. 예후가 다스린 제7년에 요아스, 남유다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몇 년간 통치했습니까? 40년간 통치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자, 7살 때의 왕에 올라서 40년 동안 유다를 다스렸대요. 여러분, 다윗 왕조에 속한 유다의 왕 중에 이 요아스 시대에 이르기까지 40년을 통치한 사람은요, 많지 않습니다. 누가 40년을 통치했는지 알아요? 다윗, 그 다음에 그 아들 솔로몬, 그리고 요아스 정도입니다. 자, 7살의 아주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른 요아스가 다윗과 솔로몬처럼 40년을 통치했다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요아스와 함께 했었던 것을 우리는 추정할 수 있어요. 7살의 어린 아이인 요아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요아스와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면 40년 동안 여러분 그 나라를 다스릴 수가 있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요아스를 어떻게 평가해요? 2절, 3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요아스는 제사장 누구가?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뭐 어떻게 했대요? 정직하게 행하였으되.
자, 근데 이 사람에게도 흠이 있어요. 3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보통 여러분 열왕기 말씀을 이렇게 쭉 보면요, 왕이 나오잖아요. 어떤 왕이 나와요. 그러면 그 왕에 대해서 먼저 평가를 이야기합니다. 평가가 이루어지는데 2절에 보이는 것처럼 그가 제사장 여호야다는 누구예요? 자기를 왕되게 만들어준 사람이잖아요. 평생의 은인입니다. 또 신앙의 멘토이기도 했습니다. 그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행했다 그래요. 이 사람이 그 자신이 기적적으로 생환한 인물이었고 어렸을 적부터 영적으로 좋은 선생님이었던 이 여호야다가 그의 곁에 있을 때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주변에 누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적인 스승들이 있는 것이 여러분 참 중요하다고 말입니다. 자, 그런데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고. 이 사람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흠이 있었어요. 뭡니까? 다만 다른 여느 유다 왕들처럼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던 거예요. 각 지방에 있었던. 자, 그런데 이 여호야다가 살아 있었던 그동안 이 사람이 베푼 선정의 대표적인 게 뭐냐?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뭐야, 젖 먹을 때부터 자랐다 그랬잖아요. 7살 때까지 성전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놀고, 예? 성전에 있으면서 성전에 가장 필요한 게 뭔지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했던 게 뭐냐? 왕이 돼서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했습니다. 요아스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마치 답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고자 했어요. 그리고 이 요아스가 성전을 수리한 이때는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지 한 150년이 지난 시기예요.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건물이 온전히 여러분 남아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아달랴 같은 아주 못돼 처먹은 여자가 왕위를 <laughs> 갈취하고 그 우상의 이 신들을 가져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여러분 더럽혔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 낡고 훼손된 성전을 다시 수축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4절부터 보세요. 4절부터 6절을 보면 이 사람이 한 일을 기억합니다. 기록하는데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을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여러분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헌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헌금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명령을 내려요.
수리하라 하였으나, 5절 뒷부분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수리하라 하였으나 6절에 뭐라 그래요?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자, 7살에 왕이 됐는데 23년이면 몇 살 됐겠어요? 7살에다가 23년 더하면 30살이 될 그때까지도록 이르도록 어떻게 해요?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않았더라고 딱 이렇게 진술을 해요. 자, 과거에는 여러분 그 영광이 화려했지만 이제는 그 영광의 흔적조차 사라지고 없는 성전을 회복해야 되겠다고 요아스는 우선 성전의 낡은 부분을 수리하기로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제사장 여호야다를 비롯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성전을 다시 수리하는 것입니다라고 지시를 했어요. 그런데 무려 23년이 넘도록 이 성전 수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던 겁니다. 7절 보세요. 일이 이 지경이니까 이제 요아스 왕이 나섭니다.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왜 성전을 수리하지 않았을까? 이유가 뭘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없었습니다. 돈이. 이게 요즘 시대에 여러분 한국교회, 동양교회도 다 속해 있어요. 헌금이 모자란다 그러잖아요. 우리 교회만 그런 게 아니에요, 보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인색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왕이 성전을 수리하는 지시를 받고도 오랜 동안 이 일에 착수하지 못했던 이유가 뭐냐면 재정적인 문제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요아스가 분명히 여러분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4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clears throat> 4절부터 6절까지 말씀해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제사장들에게 아는 사람에게 필요한 돈을 받으라고 했는데 그 아는 사람이라고 해봤자 숫자가 많지 않았을 것이고 그 사람들이 드리는 헌금도 많지가 않았던 거예요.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전을 어떻게 수리를 해요? 제사장 여호야다가 아무리 여러분 영향력이 대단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사람들이 성전을 수리하는 헌금을 바치도록 하는 데는 별 도리가 없었던 모양입니다. 강제할 수가 없잖아요. 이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요아스는 뭐예요? 왕이잖아요. 왕이기 때문에 이 왕이 이 영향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또 여호야다가 이 요아스를 어렸을 때부터 가르쳤던 그 어떤 보람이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요아스는 성경을 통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수리를 위한 성전세를 낼 의무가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거 여호야다를 통해서 배웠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굳이 그냥 아쉬운 소리 해가면서 몇몇 사람에게 돈을 달라고 부탁할 필요 없이 모든 백성들에게 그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의무를 알렸습니다. 왕이었기 때문에. 그 방법도 강제로 걷지 않고 성전에 어떻게 하냐면 저 헌금함처럼 이 나무 궤짝을 딱 갖다 놓고 거기 어떻게 구멍을 뚫어서 자진해서 성전세를 바치도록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왕이 이렇게 결연히 하나님의 전을 위하는 마음을 가지니까 하나님이 그 백성들의 마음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모두 자진해서 성전세를 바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헌금함에 돈이 차면 모아지면 그걸 가져다가 어떻게 해요? 바로 석공이나 목수에게 성전을 수리하게 되고 수리하게 만들고, 또 돈이 차면 돈이 모이면 바로 돈을 주고, 이래서 어떻게 해요? 성전이 새로워지는 것이 날마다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성전이 수리되는 것을 보면서 백성들이 어떻습니까? 야, 하나님의 전이 다시 새롭게 되는구나. 이런 것을 눈으로 보니까 신이 나가지고요, 눈에 보여지는 어떤 역사가 다 느껴지니까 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헌금을 하게 됐다는 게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아주 훌륭한 이 리더십을 발휘하는데 8절 보세요. 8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자, 제사장들이 여러분 백성을 도울 수 있는 길은요, 요아스가 봤을 때는 돈을 걷고 그것을 어떻게 해요? 세고 또 망치나 못을 들고 성전에 부서진 데를 고치는 게 제사장들이 해야 될 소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말씀을 연구하고 그 백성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영적 부흥의 불길을 일으키는 것이 제사장의 소임이라는 것을 요아스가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 왕이요, 그냥 정치만 잘했던 것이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이 교회 안에서 성전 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알았고, 제사장은 제사장 구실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제사장이 제사장 구실할 수 있게끔 어떻게 딱 그 쓰임새를 만들어줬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요아스가 성경 말씀대로 성전을 어떻게 해요? 개혁하고 수리하며 제사장들이 자기 구실할 수 있게끔 원래의 자리로 되돌려 놓으니까 제사장들과 일하는 사람들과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신이 나가지고 하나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영적 부흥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일체 제사장들은 공사나 세금 거두는 일들에 관여하지 않고 오직 어떻게 해요? 예배드리고 제사 드리고 기도하는 일에 집중했고, 왜? 이게 중요했거든요. 왜? 이게 다 망가져 버렸거든요. 예? 다 망가져 버렸습니다. 여호사밧 이후에.
그래서 그것을 되돌려 놓으니까 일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너무나도 정직하게 맡은 일을 잘 감당했고, 그러니까 백성들은 열심히 헌금을 가져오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여러분 요아스의 전성기였습니다. 전성기 어떤 그 모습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요아스가 여러분 다 잘한 게 아니에요. 이 요아스의 삶에도 균열이 가기 시작하는 것이 17절, 18절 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아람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게서 떠나갔더라. 자, 하사엘 누군지 기억하세요? 하사엘 기억 안 나요? 몇 장 전에 여러분 엘리사가 기름을 붓잖아요. 이게 원래 엘리야가 해야 될 일이었는데 엘리야가 못하고 여러분 죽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에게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엘리야가 해야 될 그 일 엘리사가 합니다. 그래서 그 몇 가지 일 중에 하나가 뭡니까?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그 다음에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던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하사엘이 어떻게 해요? 자기 왕이었던 벤하닷을 죽이고 반란을 일으켜서 왕이 되잖아요. 그 인물입니다. 근데 이 하사엘이 어떻게 유다에 쳐들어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블레셋을 먼저 치고 유다에 쳐들어왔어요. 그러자 요아스가 어떻게 합니까? 사태를 해결해 볼 요량으로 성전 안에 있었던 이 여호사밧 왕 때부터 그들이 바쳤던 금과 왕국에 있는 금을 다 긁어 모아가지고 하사엘에게 조공으로 주고 겨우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쓴 거예요. 자, 여러분, 이 하사엘이 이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진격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였냐면 2절에 보면 아까 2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요아스는 누구 자식이라고 딱 얘기하고 그 다음에 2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그랬죠. 그럼 이 말은 뭐예요? 뒤집어 놓고 보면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지 못한 때, 그러니까 여호야다가 죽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영적 스승이었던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고 난 후에 요아스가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유다 방백과 손을 잡고 바알과 아세라를 다시 끌어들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약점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왜 요아스가 이렇게 변질됐을까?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는 일이에요. 어릴 적 요아스, 청년 시절의 요아스 왕은요, 너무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한 왕이었는데 자기 영적인 아버지였고 스승이었던 이 여호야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자 사람이 완전히 돌변해버린 겁니다. 여호야다 사후에 유다의 지도자들이 요아스 왕을 찾아와 절하면서 어떻게, 야, 이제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었지 않느냐? 당신 누구 의지할 거냐? 우리 없으면 당신 못 산다. 그러니까 우리와 손을 잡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왕을 찾아온 이 유다의 여러분, 이 방백들, 이 소위 말하면 실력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러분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었다고 말입니다. 자, 요아스가 생각을 해요. 내가 저것들의 손을 잡아야 되나? 안 잡으면 어떻게 하지? 안 잡으면 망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이들이 제안을 뿌리친다면 이들이 나를 왕따 시킬 텐데, 나를 힘들게 할 텐데, 정치적으로 굉장히 나를 위기에 빠뜨릴 텐데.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 우상을 섬기는 이 유다의 실력자들의 손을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뭐예요? 세상의 방법에 어떻게 해요? 손을 내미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제사장들이 제사장 노릇하는데 그렇게 애썼던 왕이 돌변해가지고 유다의 지도자들의 손을 잡자 하나님을 저버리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 꼴을 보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호야다의 아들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 제사장이기도 했어요. 역대기에 보면 이 일화가 나오는데 스가랴가 책망을 해요. 피 남주나요, 여러분? 씨를 남줍니까? 아버지가 여러분 그렇게 바르게 살았던 여호야다였기 때문에 스가랴가 책망하듯이 얘기합니다. 어떻게 당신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손을 잡을 수 있느냐고. 아주 꾸짖었어요. 여호야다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기분 나쁘잖아요. 죄까지 제사장이면 제사장이지 어디 왕한테 대들어 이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자기 은인이었잖아요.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그 은인의 아들이었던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게 합니다. 자, 여러분 요아스가 살아보겠다고, 나라를 좀 다스려 보겠다고, 사람의 손을 잡겠다고 이 사람이 하나님의 손을 버리기 시작할 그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심판하시기 시작한 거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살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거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고 사람들 의지하고 붙잡는 것은 여러분 뭐예요? 내가 하나님 망하기를 원합니다라고 어떻게 해요? 그냥 내 가슴팍에 써놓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요아스가 결국 전쟁에 나가서 부상을 입고 결국은 그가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죽였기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부하들이 들고 일어나서 마침내 그 부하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불행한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자, 이게 오늘 줄거리예요. 여러분 말씀 좀 정리합니다. 요아스는 여러분 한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던 아주 귀한 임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어땠어요? 그의 끝이? 끝까지 그렇게 살아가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끝이 좋지 못하고 사람의 말을 따라가면서 결국은 부하들의 칼에 찔려 비참한 죽음을 맞는 운명에 이르렀다고 말입니다. 한국교회 여러분 최고의 부흥사가 누구였을까? 누굴 것 같아요? 조용기 목사님입니다. 뭐 아무리 합동 측에서 뭐 옥한흠 목사님 어쩌고 저쩌고 떠들어도 조용기 목사님처럼 설교를 심플하고 파워풀하게 하는 사람이 없었고요. 그분은 하나님께서 영권을 주셔서 물론 그 사람이 뭐 다 이렇게 안수하고 해가지고 다 병이 낫고 이런 건 아니었어요. 간혹가다 병든 자가 일어나기도 했었고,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잖아요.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교인 수만 20만 명이 넘거든요. 엄청난 일들을 했어요, 조용기 목사님. 근데 그 조용기 목사님 여러분 말년에 어떤 일이 있는지 아세요? 부인과 아들이요, 비리를 저질러 가지고 감옥에 가기도 하고, 이 자식들이, 예? 또 자기가 실책을 저질러서 손가락질을 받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MBC라고 하는 방송사의 이 손석희 앵커가 시선집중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그 교회 장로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를 하면서 물었습니다. 아니, 내가 아는 조용기 목사님은 내가 신앙은 없지만 세계적인 부흥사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목회자였는데 그가 왜 이렇게 말년에 어려운 일을 당하는지 나는 그 이유를 몰라서 좀 묻고 싶습니다. 장로님은 그 옆에 계셨으니까 말씀해 주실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 장로님이요, 서슴없이 대답합니다. 뭐라고요? 조용기 목사님이 초심은 좋았으나 그 말년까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여러분, 이건요, 저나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 요아스에게서 조용기 목사님의 삶 속에서 여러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여러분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죽는 그날까지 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또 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세상의 것들에 내 눈이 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내 삶의 복의 원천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주님 앞에 붙어있는 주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